푹푹 찌는 여름에도 자켓 하나 걸쳐주면 시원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뭔가 이 하체에 대한 고민도 살짝 가릴 수 있어서 여러 가지 아웃핏을 만들 수 있어서 고급스럽게 잘 만들었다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. 성공 쇼핑템 클릭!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성공 쇼핑템 이성공입니다. 어, 요즘은 진짜 이 봄 날씨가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데 항상 봄은 짧다 보니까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는 고민들을 정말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그래서 봄부터 여름까지 여러분들이 입어볼 수 있는 활용도 높은 자켓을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평일에는 일상복으로 입어보실 수가 있고 주말에는 뭐 하객룩, 데이트룩을 완성해 볼 수 있는 지센에서 인기 높은 베스트 사 저희가 뉴포멀 자켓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성공 쇼핑템 클릭! 자, 첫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자켓은요, 린넨 셋업 자켓으로 가지고 와봤습니다. 배색 포인트가 들어가서 조금 고급스럽다, 훨씬 더 단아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컬러는 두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제가 입고 있는 거는 베이지 컬러고요. 제가 손에 또 들고 있는 other 컬러는 민트 컬러인데 사실 이 자켓을 보자마자 진짜 고급스럽다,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잘 만들었지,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. 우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. 지금 같은 계절에는 사실 피부에 가장 많이 닿는 이런 자켓이기 때문에 촉감이 정말 중요하거든요. 또 소재 자체에는 린넨하고 스판이 좀 혼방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좀 시원하고 무엇보다도 입었을 때 진짜 편안한 거 있죠. 저희가 칠 부 사이즈에다가 슬릿도 있어서 완전 쫄깃쫄깃하게 늘어나서 여러분들의 활동성까지도 생각한 자켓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왕이면 구매하실 때 세트로 구매하셔가지고 이렇게 또 느낌을 한번 좀 우아하게 좀 만들어 주셨다가 우리 또 진기주 씨처럼 와이드 팬츠라든지 아니면 이 네이비 포인트에 맞추셔가지고 네이비 컬러의 슬랙스하고 매치해 주시면은 여러 가지 아웃핏을 만들 수 있어서 봄과 여름에 외출하실 때 큰 고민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셋업을 추천해 보도록 할게요. 성공 쇼핑템 클릭! 자, 두 번째로 보여드릴 자켓은 네이비 컬러의 크롭 정장 자켓을 가지고 와봤습니다. 딱 입자마자 영하면서도 트렌디한 느낌이어서 많은 분들이 좀 좋아해 주실 것 같고, 어쨌든 지금 반팔을 입고 있거든요. 너무너무 가벼우면서도 시원하고 뭔가 통기성이 좀 잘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푹푹 찌는 여름에도 오히려 아무것도 안 입는 것보다 자켓 하나 걸쳐주면은 시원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원포인트 버튼에 이 단추에도 저희가 뭔가 빈티지한 무드가 있어서 확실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고, 그냥 봤을 때는 네이비의 그냥 심플한 자켓이지만 이 안쪽에는 경쾌한 느낌의 레터링이 또 들어가 있어서 모임 자리라든지 아니면 가볍게 뭐 브런치를 먹는 자리에서는 이렇게 롤업을 하고 여기에다 그냥 청바지 입고 운동화 하나 신고 나가니까 느낌이 확 달라지더라고요. 사두시면 너무너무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. 자, 오늘 이 자켓도 추천해 보도록 할게요.
성공 쇼핑템 클릭! 저는 이 자켓을 딱 입자마자 비율이 뭔가 슬림해 보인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. 패턴의 과학이 좀 숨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입으셔도 좀 길어 보인다, 시원시원해 보인다라는 생각이 좀 드실 것 같아요. 소재 자체가 린넨 blended로 들어가 있어서 이 자켓은 구김 걱정은 내려놓을 수 있지만 린넨인 장점이 시원하고 부드러운 촉감을 여러분들 입어보실 수가 있고, 가장 기본적인 tailored 이 카라가 좀 길게 좀 빠져 있기 때문에 목선부터 여기까지 길어 보이는 느낌을 여러분들이 느껴보실 수가 있고, 자켓의 소매가 칠 부 라인이어서 불편함 없이, 그리고 또 다시 한번 비율도 좋아 보일 수 있는 이 장점을 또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자켓의 옆모습을 또 봐주시면은 옆에 슬릿이 좀 깊게 좀 파여 있으면서 약간의 단차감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 뭔가 또 비율도 좋아 보이는 것도 있고, 특히나 하체에 고민 있으신 분들은 엉덩이 정도까지 덮어주는 라인이기 때문에 뭔가 이 하체에 대한 고민도 살짝 가릴 수 있어서 저는 그런 부분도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. 무난하게 코디하고 싶어요 라고 생각이 드시면은 오늘 이 자켓 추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성공 쇼핑템 클릭! 자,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자켓은요, 가장 또 기본에 충실했지만 의외로 어떤 의상에도 잘 어울리는 자켓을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. 일단 컬러를 보시면은 저는 사실 컬러가 어, 나한테 좀 어울릴까? 이런 고민을 좀 했거든요. 어떤 의상에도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 얼굴도 사는 컬러여서 여러분들에게도 진짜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 될 것 같거든요. tailored 기본 카라의 느낌이어서 그냥 무난하게 여러분들이 어, 착용하실 수가 있고 루즈 핏이에요. 내 몸도 편안하게 입어보실 수 있고 원피스 같은 룩에도 의외로 되게 잘 어울려서 코디할 때 불편함 없이 여러분들이 입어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. 이 원단의 컬러하고 또 단추 컬러를 동일하게 맞춰서 이런 거 하나도 지센은 진짜 신경 써서 만들었구나. 그래서 이 안쪽 원단도 보시면은 봉제선도 하나하나 원단을 덧대서 좀 만들었고, 주머니 같은 것도 저희가 이 박음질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럽게 잘 만들었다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. 성공 쇼핑템 클릭! 자, 지금까지 여기저기 입을 수 있는 활용도 높은 간절기 자켓을 좀 보여드렸고요. 평일부터 주말까지 여러분들이 일상적으로 잘 입을 수 있는 데일리 아이템 많이들 원하셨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아무래도 봄부터 시작해서 여름까지 여러분들 확실히 책임져 줄 수 있는 자켓이니까 오늘도 너무너무 잘 샀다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. 오늘 본 의상이 마음에 드셨다고 하시면은 가까운 지센 매장이나 온라인몰은 위비스몰에 오셔가지고 합리적인 쇼핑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 필수인 것이죠. 다음에도 인사드릴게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